안녕하세요. 동물을 키운 남자 파브르 2세입니다. 오늘은 조금 다른 콘텐츠 내용인데요. 은하씨 4기를 마치고 이번에 은하씨 5기에 선발되어 다시 또 은하씨 활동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떤 식으로 하루를 살아가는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해요. 먼저 하루는 매장 청소로 시작됩니다. 먼저 청소기를 돌리고 테이블을 닦습니다. 잠깐만 루시, 테이블 좀 닦자. 루시가 이 테이블 닦는 걸 엄청 좋아합니다. 테이블을 닦은 다음에는 루시 밥을 줍니다. 밥 먹으러 가자 루시. 내 길을 막으면 안 되지. 자, 여기서 줄까? 우리 루시. 매장에는 일찍부터 오시는 손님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점심은 간단하게 먹는 편이에요. 이제 점심을 먹었으면 동물들 밥을 줘야죠. 수조 청소 좀 하고요. 이렇게 해주면 수조 청소가 끝납니다. 이쁘죠? 자, 이 뱀들 밥 주는 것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얘들이 쥐를 먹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무서워하실 수 있어요. 자, 이 영상은 패스. 귀뚜라미 정도는 괜찮겠죠? 순식간에 해치웁니다. 와, <laughs> 진짜 빠르네. 네, 핀셋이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잠깐 잡고 있으면은 순식간에 먹어치웁니다. 자, 귀뚜라미가 좀 부족하네요. 자, 추가 귀뚜라미를 지금 가지고 왔어요. 자, 여기 있는 친구들은 듄게코라고 하는 도마뱀인데요. 먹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죽은 듯이 있지만 머리 쓰고 있네. 물을 자주자주 뿌려줘야 돼요. 사실 물 뿌리는 게 일이에요. 여기도 지금 수분이 좀 말랐기 때문에 물 좀 뿌려주겠습니다. 골고루 물을 뿌려줍니다. 자, 여기엔 뭐가 있을까요? 자, 보시면 짜자잔, 포르셀리오 원얼이라고 하는 쥐며느리죠. 적당히 습도가 필요합니다. 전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예쁘죠? 이번에는 crested gecko한테 물을 줍니다. 여기 땅바닥에 공벌레 엄청 많아요. 여기 이 영상 보시고 매장에 오신 분들 중에서 이거 공벌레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 제가 좀 담아드릴게요. 이거 이 친구는 pixie frog라는 개구리인데요. 약간 생김새가 제 친구를 닮았는데 누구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응? 잘 먹죠? 지금은 애기애기해요. 3cm밖에 안 되는데 이 친구가 25cm까지 자라요. 자, 이쯤 돼서 고양이랑도 놀아줘야겠죠? 자, 잡아. 루시 가져오세요. 그렇지, 잘했어. 자, 한 번 더 하자. 루시, 하나, 둘, 셋. 루시 가지고 와. 루시. 이번에는 그나마 좀 쉬운 거예요. 육지거북의 온욕 시간입니다. 깨끗하게 정수기 물을 사용하고요. 루시는 물을 전혀 무서워하질 않아요. 신기하죠? 이런 고양이가 세상에 있다는 게 놀랍습니다. 스스로 목욕을 하는 고양이가 있다? 이야, 대단하네.
아니면 저 이끼 쪼가리 저거 잡으려고 지금 이러고 있는 건가? 자, 물 높이는 육지거북이의 다리가 완전히 잠길 정도로 물 깊이를 맞출 거고요. 고양이 물도 주고요. 이거 뭐 제 이야기가 아니라 거의 루시 이야기로 돌아가고 있는데요, 이거 내용이. 아, 온욕을 기다리고 있는 거북이들입니다. 물 온도가 얼추 맞는 것 같은데요. 자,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 엄청나진 않지만 대단한 거예요. 바로 센서. 여기 온도가 표시가 되기 때문에 물 온도를 알 수가 있어요. 자, 이걸 이렇게 비춰주면은 물이 식는 속도가 좀 느려요. 이 안에서 육지거북이들은 온욕을 하면서 부족한 수분을 마시기도 하고 요산도 배출하고 배변 활동도 하면서 소화 활동도 촉진됩니다. 잘 싸고 잘 먹게 된다는 거죠. 온욕 시간은 12분에서 한 17분, 그러니까 15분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물이 식으면은 물을 따뜻하게 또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34도 정도 떨어지면은 물을 저는 따뜻하게 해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온욕하는 동안에 똥을 싸거든요. 물기를 닦아주고 밥을 먹이는 겁니다. 치커리를 잘 씻은 다음에 물기를 완전 털어서 D3가 포함된 칼슘을 뿌려서 먹이를 주면 됩니다. 아마 여기 있는 거 다 먹을 때까지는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이번에는 볼파이톤의 온욕 시간이에요. 자, 사이즈는 한 이 정도. 이렇게 온욕 후에는 바로 물기를 닦아주셔야 감기에 안 걸려요. 깨끗해졌죠? 자, 이번에는 암컷이 몇 마리 없으니까 암컷 한 마리 꺼낼 건데요. 여기 보니까 얘가 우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한번 꺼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바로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넓적 사슴벌레 암컷일 거예요. 자, 여기 번데기방 보이시죠? 여기 넓적 사슴벌레 성충 암컷입니다. 정말 반짝반짝 이쁘게 생겼어요. 일하다 보면은 이런 것들도 나와요. 이게 지금 뭐 아무것도 안 적혀 있는데 애벌레가 들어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이런 거 굉장히 재밌습니다. 한번 꺼내서 보도. 우아했네. 넓적 사슴벌레 암컷입니다. 이번에는 crested gecko한테 먹이를 줄 거예요. 사료 넣어주고 칼슘 넣어주고 각종 영양제 그리고 섞어줍니다. 가루 상태일 때 섞어줘야지 잘 섞여요. 아이고, 그렇게 좋아? 루시 이쁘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바바.